이제 또 똑같은 패턴인데요. 내가 내 마음대로 쓴 메모를 그 word by word 단어 하나하나를 제가 왜 설명을 해야 됩니까? 나 혼자 일기장 쓰면서 난 그녀가 너무 보고 싶어 죽겠어. 그게 진짜 죽겠다는 거예요. 그걸 뭐 어쩌라는 소리입니까? 여기서 내가 왜 저걸 설명을 해야 돼요?
비상계엄 선포 이후 작성된 위 메모를 보면 방첩사령관은 합수본부장으로서 정치활동 금지 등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음. 이에 따라 경찰의 수사 준비를 위해서 소수 인원에 대한 위치 확인 요청을 한 바 있음. 이라는 내용이 확인이 됩니다. 이때 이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다는 게 일단 무슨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또 이제 또 똑같은 패턴인데요. 메모에 써 있는 그냥 내가 내 마음대로 쓴 메모를 왜 제가 이 자리에서 정식 보고서도 아니고 나 혼자서 일기 쓴 그 word by word 단어 하나하나를 제가 왜 설명을 해야 됩니까? 저거를 내가 어디 가서 무슨 누구한테 보고를 했습니까? 저거를 누구랑 공유를 했습니까? 저걸 가지고 무슨 행위를 했습니까? 저걸 내가 이 자리에서 왜 설명을 해야 되죠? 만약에 굳이 설명을 하자면요. 지난 그 계엄 걸렸을 때 저는 합수본부장으로 임명도 안 됐어요. 임명되기 전에 끝이 났습니다. 그런 객관적인 사실관계와 맞지도 않는 상태에서 합수본부장으로서 정치활동 금지 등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음. 저 앞뒤도 안 맞는 메모 아니에요? 근데 임명도 안 됐는데 임명, 임명 저는 됐다라는 통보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때 임명 안 되셨어요?
그 저 피고인이나 변호인께서는 일단은 저 검찰에서 신문하실 때는 이따 재판대 신문 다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 메모 가지고 이제 오늘 또 뭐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예.
객관적인 사실로 저는 임, 임명을 받지를 않았는데 임명을 받은 것을 전제로 해가지고 뭐 써 있는 메모를 갑자기 보여주면서 어이, 당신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럼 내가 뭐라 그럽니까? 내, 내 마음대로 그냥 쓴 일기예요, 그냥. 그걸 뭐 어쩌라는 소리입니까? 여기서 내가 왜 저걸 설명을 해야 돼요?
본인이 작성하신 메모니까 여쭤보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내가 썼는데 내가 일기, 내가 일기장을 쭉 쓰면서 내 마음대로 그냥 쓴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으로 작성된 메모라고 주장하시는 건가요?
그거를 내가 그때 당시에 정확한 사실관계를 써야 될 의무가 저한테 있습니까? 내가 저걸 누구한테 보고했습니까?
굳이 거짓으로 쓸 이유는 전혀 없지 않나요? 본인이 일기처럼 작성하신 메모인데 오히려 당시 상태를 반영해서 작성하신 거 아닙니까?
거짓으로가 아니라 헷갈렸을 수도 있죠. 아니에요, 검사님. 검사님. 내가 내 일기장을 쓰는데 내 일기장에다 쓰는 거는 내 마음 아니에요? 그걸 왜 검사님이 맞게 썼냐 틀렸었냐를 나한테 왜 물어보시는 거죠?
아니, 본인이, 본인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재판장님, 서성광 검사입니다. 질문 중에 끼어들어 죄송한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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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지금 그 증인께서 답변하시는 과정에서 방청석에서 자꾸 이 비웃는, 비웃는 소리가 계속해서 들리고 있고요.
서성환 검사님. 예.
심지어는 변호사님까지도 좀 약간 어, 조소에 가까운 어, 반응들이 보이는 게 있습니다.
조소가 아니라 뭐 질문이 어이가 없으니까 그런 거죠.
네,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질서 유지를 위해서 이번에서는 증언의 증인의 영향이 미칠 수도 있고, 어, 그다음에 전, 전반적인 어, 법정 질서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는 변호인들과 또한 그 변호인들과 또 유사한 반응을 하고 있는 방청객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고를 한번 해주시고 어, 법정 질서가 유지되고 증인에 대한 증인 신문이 원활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배의철 변호사님 말씀하셨듯이 질문이 어이없다라고 이런 식으로 어, 다소 주관적인 평가를 하시면서 조소까지 하시고 또한 그와 같은 반응들이 방청객으로부터 들어옵니다. 이런 부분은 특검의 질문과 증인의 증언에 어떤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경고해 주시고 어, 재발하지 않도록 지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어제 말씀 다 들으셨으니까 그 아까 피고인이나 변호인들 상대편이 저 공격하실 때는 가만히 말씀 들어주시는 게 예의니까 제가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 방청석에서도 저 중요한 내용들이 얘기가 되고 있으니까 저 이렇게 오히려 잘 들어주시는 게 더 좋겠죠. 반응하시는 게 전혀 저 뭐 검찰이든 변호인이든 아무 쪽에도 도움이 안 됩니다. 정숙해 주십시오. 예, 계속 할까요? 예.
네, 진행하겠습니다.
예.
제가 아까 드렸던 질문은 여기에 써져 있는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음이 무슨 의미인지를 한번 여쭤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답변 드렸잖아요. 합수본부장으로 임명도 안 됐다고요, 결론적으로는. 그리고 저 메모를 제가 왜 저렇게 썼는지는 기억 안 납니다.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예, 왜, 왜 기억이 안 나냐, 안 나냐고 굳이 말씀드리냐. 제가 저, 저도 흥분하지 않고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메모는 누구한테 보고하는 보고서도 아니고 누구에게 공유하는 내용도 아니고 그냥 저 혼자 생각나는 대로 쓴 거예요. 그, 그거를 뭐 더 이상, 그거 이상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죠? 저것을 내가 보고서로 써가지고 누구한테 보냈다든지 누구랑 공유했다든지 누구랑 회의를 했다든지 그러면은 이렇게 말 못하겠습니다. 나 혼자 일기장 쓰면서 난 그녀가 너무 보고 싶어 죽겠어. 그게 진짜 죽겠다는 거예요. 마치 지금 그런 식으로 제가 들려가지고 저도 답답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거를 하나하나 word by word로 왜 시제를 현재형으로 썼니? 왜 시제를 과거형으로 썼니? 그걸 제가 여기서 왜 답변해야 됩니까? 내 일기장을 내가 왜 답변해야 돼요? 저게 실행행위가 연결돼 있습니까, 검사님?
증인은 왜 자꾸 실행이 되었는지만을 따지시는지 모르겠어요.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증인 그, 그 자꾸 그 뭐 어차피 여기 메모가 있는 거고 이제 증인의 네네 증 메모가 있고 증인은 이제 증인의 그 생각을 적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뭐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는 거는 어 좀 시, 시간이 많이 그 이제 소요되는 부분인 것 같고, 그럼 이 메모에서 최소한 증인의 말에 의하더라도 경찰의 수사 준비를 위- 위해서 소수 인원에 대한 위치 확인 요청을 한 바 있음.
네, 마이크만 조금 더 가까이 해요.
이거는 오늘 증인의 증언 전체로 보더라도 팩트는 맞지 않습니까?
저거는 저 팩트가 맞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네, 그런 것들을 말씀 하, 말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가시면 되는 거죠.
네.
예.
예, 증인 한 가지만 좀 여쭤볼게요. 그, 예, 그 방- 지금 첫 번째 문장에 대해서 요 첫 번째 문장에서 검사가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음에 대해 질문을 계속 드렸는데 증인께서는 합수본부장 얘기를 계속 하시거든요.
예, 조혜철 검사.
근데 이게 사실은 합수본부장으로서라는 말이 합수본부장으로 임명되었다는 말일 수도 있지만 합수본부장의 역할을 맡았다는 의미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에 그 착안해서 계속 얘기하시는 것보다 지금 검사 질문이 포고령 위반 사건 수사를 맡게 되었음 이 부분을 묻고 있는 것이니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좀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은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저도 왜 저렇게 썼는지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제.
네, 계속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두 번째 소수 위치, 소수 인원에 대한 위치 확인 요청을.